남의 말, 내 실수, 해야 될 일, 지나간 일까지 머릿속이 너무 시끄러울 때 있죠. 생각이 꼬리를 물고 이어지다가 결국 아무 일도 못하게 됩니다. 오늘은 생각이 너무 많을 때 뇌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하면 뇌도 쉴 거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뇌는 가만히 있을 때조차 자기 생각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걸 default mode network, 디엠엔이라고 합니다. 이 회로는 계속 돌아가며 그때 왜 그랬을까? 앞으로 어떻게 될까를 재생합니다. 그런데 스트레스가 많아질수록 현재보다 후회와 걱정을 더 자주 꺼내요. 그래서 아무 일도 안 해도 피곤한 겁니다. 인간의 뇌는 원래 다음 위험을 예측하도록 진화했어요. 과거를 복기하고 미래를 계산하는 건 나를 지키기 위해 하는 일이죠. 하지만 그 예측이 통제 범위를 벗어날 때 뇌는 현실보다 가상의 위협에 더 많은 에너지를 쓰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젠 좀 멈춰야겠다고 다짐하지만 그 다짐조차 새로운 생각의 재료가 됩니다. 나는 왜 이렇게 예민하지? 왜 이 생각을 멈출 수 없지? 이런 자책이 시작되면 이성을 담당하는 전전두엽보다 감정회로인 편도체가 주도권을 잡아요. 그래서 생각을 멈추려는 시도가 오히려 불안회로를 더 자극하게 됩니다. 결국 멈추고 싶다는 마음이 다시 생각을 태우는 연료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 머릿속의 열을 식힐 수 있을까? 방법은 있습니다. 복잡한 생각을 억누르는 게 아니라 뇌가 스스로 식을 수 있게 도와주는 작은 습관들입니다. 첫 번째, 생각을 밖으로 꺼내기. 머릿속에서 맴도는 생각을 메모나 말로 꺼내면 뇌의 임시 저장 공간이 비워집니다. 종이에 적는 순간 디엠엔의 순간회로가 일시적으로 멈춰요. 두 번째, 감각으로 돌아오기. 손끝의 감각, 호흡, 주변 온도에 집중해 보세요. 그 순간 뇌의 초점이 지금 여기로 돌아옵니다. 세 번째, 불완전한 결론으로 멈추기. 완벽한 답을 찾으려 할수록 전전두엽은 계속 다음 경우의 수를 생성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생각하자. 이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뇌 회로를 종료시키는 명령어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몸을 움직이세요. 단 삼 분이라도 자리에서 일어나거나 창문을 열고 바깥 공기를 들이마시면 뇌의 산소량이 늘어나면서 과열된 회로가 빠르게 진정됩니다. 생각의 열은 생각으로 식히는 게 아니라 움직임으로 환기시키는 것이에요. 흥미롭게도 이 모든 방법의 공통점은 현재를 되찾는 것입니다. 과잉사고의 뇌는 언제나 시간을 벗어난 상태, 즉 아직 오지 않은 미래, 이미 지나간 과거 속에 갇혀 있어요. 하지만 감각, 움직임, 메모는 모두 뇌에게 나는 지금 이곳에 있다는 신호를 보내줍니다. 이런 과정을 반복하면 과열됐던 디엠엔은 점점 속도를 늦추고 전전두엽이 다시 주도권을 되찾습니다. 의식의 초점이 문제에서 존재로 이동한 순간입니다. 뇌는 그제야 현실과 다시 연결되고 우리는 비로소 살아있는 지금을 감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머릿속의 소음이 조금씩 줄어드는 걸 느끼게 됩니다.
생각이 많다는 건 당신이 세상을 열심히 이해하려는 증거예요. 하지만 모든 엔진이 그렇듯 과열된 상태로는 멀리 가지 못합니다. 완벽히 멈출 필요도 완벽히 해결할 필요도 없습니다. 잠시 식히면 뇌는 스스로 균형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당신은 다시 앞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을 겁니다.